안녕하세요, 우사장입니다. 여기는 담양입니다. 예전 영상에 소개시켜드렸던 3층형 외부 홈리프트입니다. 기존에 땅이었는데요. 주차장에서 땅을 파서 들어가서 1층 정면으로 탑니다. 2층 마당이고요. 우측으로 내립니다. 3층 집이고요. 후면으로 내립니다. 3way 전면으로 타서 우측으로 내리고 반대편으로 내리는 3way 외부형 풀 옵션 모델이 되겠습니다. 2층으로 한번 가볼까요? 평소에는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걸어서 올라다니셨었는데 이제는 주차하시고는 바로 엘리베이터로 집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 계단이 굉장히 높죠? <laughs> 저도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굉장히 가파르고 높습니다. 처음 설계하실 때부터 좀 이렇게 경사면에다가 집을 건축하시다 보니까 층계 층계 층계를 이렇게 해서 굉장히 높게 힘들게 올라다니셨습니다. 마당이고요. 여기가 이제 마당에서 내릴 수 있는 2층입니다. 우측으로 내리고 저 위쪽이 집이 되겠죠. 3층 집 쪽으로 내립니다. 후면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찍으면서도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도 힘든데 사시면서 매일 몇 번을 오르락내리락 하시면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래서 건축주께서도 이렇게 저희 엘리베이터 선택하셔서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고요. 약간은 어두운 계열과 화이트 톤으로 조화를 이뤄서 외부 박스, 비가림 박스, 외부 비가림 박스가 되겠죠. 외부 비가림 박스를 한 번 더 만들고 그 안에 이중으로 본체를 설치를 이렇게 했습니다. 아, 최첨단 시스템이다 보니까 스크류 방식의 기계실이 한 뼘이 채 되질 않습니다. 한 뼘이 채 되지 않는 정말 18cm 기계실입니다. 여기는 이제 스크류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모든 박스라고 표현하는 본체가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아래로 보이시는 9m, 1층 3m, 2층 3m, 3층 3m, 9m 외부형 홈리프트 소형 엘리베이터 설치 현장인데요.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십니다. 월간 100여 분 정도 문의를 주시는데요. 대한민국에서 드디어 집에 엘리베이터를 놓는 시대가 돼 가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하고 상담을 통해서 견적을 드리기도 하고 방문을 해서 현장을 봐드리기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정말 아무것도 없던 곳, 힘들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곳에 땅을 파서 토구를 만들어서 진입을 해서 위로 올라오면서 각 틀린 방향으로 내리면서 전 층이 오토 도어입니다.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자동문으로 세계 최소형 18cm 기계실 한쪽 벽에만 있는 최첨단 시스템을 외부 비가림 박스에 내부 본체까지 완벽하게 세팅을 해서 현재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며칠 안에 완공이 됩니다. 완공이 되는 모습도 영상으로 만나보실 텐데요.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 집도 정말 멋있게 잘 지어. 저기 수영장이죠. 저희도 수영장 전문 건축회사를 하고 있는데 수영장이고요. 엘리베이터까지 세팅이 되고 지하에는 스크린 골프 방이 있습니다. 모든 전원 생활하는 분들의 로망이죠. 저도 집에 스크린 골프장하고 노래방, 수영장 뭐 다 있습니다. 모든 분들의 로망이지만 실현을 하는 거는 몇 분 안 되시는 거죠. 예. 전원 생활 무료한데 수영장이나 엘리베이터나 스크린 골프, 노래방, 내가 좋아하는 뭐 영화관이 됐던 뭐 색소폰 연습실이 됐던 어떤 방음시설 해놓고 여러 가지 취미 활동을 하시든 텃밭을 가꾸시든 각자 즐거운 노후 전원 생활을 하시는 많은 분들 좀 더 편리하게 즐겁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엘리베이터뿐만 아니고 수영장이나 스크린 골프 시설, 스크린 파크 골프 시설 다 제조 개발해서 하고 있으니까요. 의뢰 주시는 대로 찾아뵙고 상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담양에서 주말 토요일 오후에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저희 직원들과 함께 영상 찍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사장이었습니다.